서울에 있습니다. 서울에. 어, 이건 뭐지? 네, 어, 저는, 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 되게 바쁘게 하루하루를, 음, 여러 가지를 하면서 보내고 있어요. 저는 지금 여기 어디죠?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 아, 네, 말레이시아 팬분들 오셨고, 네. 그 음악 소리가 너무 큰데? 어, 지금 저희밖에 없으니까 조금만 줄여달라고 하면 안 되나? 네. 어, 근데 막 인스타 라이브 보면은 막 댓글 이렇게 읽어주고 얘기하고 하던데, 아, 뭐 하시, 뭐 하냐고요? 저 그냥, 어, 카페에서 잠깐, 음, 회의 겸, 미팅 겸, 음, 여러 가지 하러 왔습니다. 네. 되게 지금 생얼로 방송하고 있는 거라 좀 쑥스러운데, 그래도 뭔가 소통이란 걸 한번 해보고 싶어서, 네, 들어왔어요. 네, 어, 터키 팬분들도 어서 오시고요. 아랍 팬분들 오셨네요. 아이고야, 아랍에서. 아유, 일본 팬도 오셨고. 네. 네, 이렇게 너무 기뻤어요. 네, 어떻게 기뻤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기뻐, 네, 보이시고, 누구랑 있냐면 그냥, 어, 저랑 같이 일하는 형들이랑 같이, 네, 있습니다. 네, 잘생. 잘생겼어요 하기에는 아직 좀 부족해가지고 잘생까지 이렇게 보내주신 거 감사드리고, 네. 어, 페루! 네, 페루 분들도 오시고, 요즘은 뭐라고 지내요? 저 요즘, 어, 이제 복귀하려고, 어, 여러 가지 지금 다방면에서, 음, 생각하고 있고, 뭔가 계획을 짜고 있는 중입니다. 네, 어우, 멕시코, 예. 멕시코에서도 오셨고, 네, 흐어너너널에서도 오셨고, 네. 어, 인스타 라이브 처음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좀, 네, 좀 당황스럽네요. 음.
음. 어, 대만에서도 오셨네요. 대만에서도. 네. 음, 뭔가 잠깐, 뭐, 어, 네, 소집 해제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어, 잠깐 킨 거라서 뭔가 오래 하지는 못하니까 뭔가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려고 온 거라서 뭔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몇 가지 대답해드리고 저는 이제 사라질 예정이니 궁금하신 게 있으면 한번 여쭤봐 주세요. 네. 네, 아메리카노입니다. 네, 저 지금 도곡동에 있어요. 도곡동. 아, 미래야, 우리 언제 볼 수 있는 거야? 네. 조만간. 음, 조만간 좀 자주 뵐 수 있을 것 같고, 네, 잘생겼다. 이거는, 네, 너무 감사드리고, 네. 자주자주 라이브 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음, 활동 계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 가지를 너무 많이 생각하고 있고, 방송해야죠. 네, 방송해야죠. 음, 티비는 지금 프로그램들을 좀 보고 있어요. 이게 어떤 것들이 있고, 네, 제가 나가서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보고 있어서, 네, 잘생긴 미르 밥 먹었어요. 네, 저 지금, 네, 밥 먹고 왔습니다. 제육볶음이랑 이것저것 먹고 왔어요. 네. 음, 아, 아, 승호 형 언제 봤냐고요? 승호 형, 어, 자주 봤어요. 요즘도 자주 연락이 와서, 근데 지금은 열심히 군복무 중이어가지고, 네, 아, 이탈리아의 팬분들 있으시죠? 이탈리아에, 제가 알기로는 미르 팬이 한 팔십칠만 명 정도 있다고, 네, 어디서 들었고, 지호오빠랑 만나요? 네, 저 그저께 만났어요. 지호 형이랑 좀 얘기도 할 겸 뭐 이것저것 해서 만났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인스타 댓글 같은 거 보면 살 너무 많이 빠졌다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셨는데, 뭐 아파서 빠진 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제가 그 사회복무요원을 하면서 한 십일 킬로그램가 쪘었어요. 그 어르신들이 주시는 간식 먹고 순식간에 십일 킬로그램가 쪄서 지금은 팔 킬로그램 정도를 지금 뺐습니다. 네, 열심히 뺐어요. 하루에 유산소 두 번 타고 운동 두 번 하고 식단하고 해가지고 한 삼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팔 킬로그램까지 빼는데. 네.
네, 러시아 팬분이 보고 싶다고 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네, 러시아 갈게요. 지금 사실, 어, 뭔가 막 여러 가지 생각하고 있는데 그 중에 몇 개가, 어, 조금 제가 많이 가보지 못했던 곳들을 가려고 하고 있어요. 어, 뭐 진짜 멕시코라던가, 그리고 페루, 어, 뭐 진짜 뭐 이집트, 뭐 그런데, 어, 제가 가보고 싶었던 곳을 다 가보려고 지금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얼굴이 길게 나오나? 음. 오빠는 모나리자 노래해용? 네, 모나리자 노래 하죠. 네, 근데 요즘은 노래방 가면 스모키걸 많이 부릅니다. 네. 아, 강원도도 와주세요. 시골 풍경을 보면 편안하게. 아, 저 이번에 그 시골 갔다 왔어요. 그래서 별도 좀 떼고, 어, 좀 힐링을 하고 와서 강원도도, 어, 제가 시간이 되면 꼭 가겠습니다. 강원도 시내 카페에서 모이기로 하고, 네. 홍콩 가야죠. 홍콩 가야죠. 홍콩 가야죠. 이거 뭐지? 형, 저 동민이에요. 이렇게 보니까 연예인인 게 실감나네요. 어우, 우리 동민이 저랑 같이 동기 동생인데 장동민 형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어, 동민아 오랜만이고, 음, 아, 도쿄. 어, 유진님께서 도쿄는 언제 와요? 예, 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더워서 사실 조금 여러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하다가 너무 슬프다. 도저히 너무 어는 거예요.
네, 안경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동대문에서 큰맘 먹고 샀습니다. Germany, Germany가 참 독일인가? 네, 형들도 몰라요. 네. 그만 잘생겨지세요. 네, 아닙니다. 네. 네, 오빠 저 시민이에요. 네. 어, 시민이 반가워요. 네.
웰컴 페루. 네. 어, 오빠도 이제 서른이 다가오네요. 어, 그러네요. 제가 열아홉 살 때 데뷔했는데, 열아홉 살 때 데뷔했는데 벌써, 네, 스물여덟, 내년에 스물아홉인데, 네, 서른이 다가가고 있죠. 그래서 조금, 조금 영하게 살려고 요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왜 일 차 전쟁이 생긴 그 발사가 있잖아요.
아, 정지훈님 오빠 못생겼어요. 아, 네, 죄송합니다. 그 <laughs> 어, 지훈님 이러실 거면, 음, 음, 되게 섭섭합니다. 예. 저 어디에요? 저 도곡동에 있어요. 도곡동. 네. 도곡동에서 잠깐 미팅 겸 뭐 좀 일이 좀 있어서, 예. 네, 저 밥 먹었고. 그럼 저 이제 지금 회의에 들어가야 돼가지고 잠깐 킨 거라서 오늘은 이만 인스타 라이브를, 네, 종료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주 자주 이렇게 소통할 수 있게끔, 네, 계속 들어올게요. 네, 사실 지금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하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계속 하면서, 네, 조금 적응해 나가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